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의예과 21학번으로 진학 예정인 박현수라고 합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수능 수학 공부를 준비를 하면서 부모님께 먼저 조언을 들어서 팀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고, 그 팀 수업에 대해서 고등학교 2학년 때 여름방학에 수능 수학을 한번 공부를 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그 팀 수업을 다시 진행하여서 풀커리 전체를 타면서 수능 수학을 준비를 했습니다. 또한 제가 다시 반수를 시작하면서 선생님 수업을 다시 듣게 되었고, 나중에 수능이 끝나고도 카톨릭대 의예과 논술을 준비하면서 다시 논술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단 고등학교 3학년 때 정시로 대학을 진학을 하였고, 다시 반수를 할 생각으로 대치동에 매우 유명한 재수종합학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저는 여러 가지 수업을 들었고, 또한 수학 수업에 있어서도 많은 선생님들이 존재하셨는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초반에는 많이 수업을 들었지만 그 부분이 제가 공부하는 방향과 매우 다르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선승범쌤 수업을 따로 나와서 듣게 되었습니다. 네, 또한 제가 선승범쌤 수업에 있어서 매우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일단 개념 부분에 있어서 가장 차근차근 설명을 잘 해주신다는 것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선생님들과 매우 차별화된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수능 수학을 준비하면서 저는 선생님 수업에서 많은 첨삭을 받았고, 또 어떻게 하면 킬러 문제들을 더욱더 자세하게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매우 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단 논술 과정이 매우 수능 수학 고난도 문제와 매우 유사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분야에 있어서는 되게 선승범쌤 수업이 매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먼저 개념을 쌓은 다음에 그 다음 논술에 있어서는 자신의 워딩으로 글을 잘 풀어쓰는 능력이 중요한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선승범쌤 수업도 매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선승범쌤 수업에서 선생님이 적어주시는 풀이를 제가 먼저 손으로 직접 적어본 다음에 집에 가서 복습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적었던 풀이와 비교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 첨삭하는 과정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단 선승범쌤 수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장점은 논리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선승범쌤 수업을 듣기 전에는 제 직관대로 푸는 능력을 매우 중시했고, 또한 그것에 있어서도 제가 저의 직관에 대해서 모든 문제가 풀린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수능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고난도 문제들을 접하면서 그 직관들의 한계를 느끼게 되었고, 이때 선승범쌤 수업의 가장 중요한 논리력을 기를 수 있다는 그러한 장점을 이용해서 선승범쌤 수업에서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풀이 방법들을 제 스스로 습득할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을 갖게 되었고, 또한 그것에 있어서 저는 여러 가지 논리력들을 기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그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논술 과정에 있어서도 수능 과정과 매우 비슷하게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수능 공부를 하면서 논술까지 같이 대비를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선승범쌤 수업을 처음 듣는 학생들은 되게 많이 낯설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즘 수능이 점점 어려워지는 만큼 선생님 수업에 있어서 어렵더라도 매우 열심히 따라오시고 또한 예습 복습을 열심히 하신다면 수능 고난도 문제에 있어서도 접근법을 쉽게 알 수 있을 것이고, 또한 그것에 있어서 점차 자신이 스스로 학습하는 능력을 기르게 되시면 수능 수업과 논술 과정에 있어서 매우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인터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